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해볼 거는요, 의지 히어로인데 지금 산타에 버그가 하나 생겼어요. 저 보이시죠? 어떻게 선물 상자 튀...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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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산타클로스에 버그가 좀 생겼어요. 봐봐요. 진짜 신기해. 이것도 뭔데 이거? 비 비 물론 저는 버, 버그 아니죠? 봐봐요. 이, 이것도 진짜 시... 벌써 스킵했잖아요? 따라오지 마! 야, 따라오지 말라. 따라오지 말라. 따라오지 말라고. 야야, 야, 뒤로 간다, 뒤로. 뒤로 간다, 뒤로 간다. 얘 뭐야? 또 일어나? 버그 참 많네. 하늘에서 오크가 떨어지네. 오크, 버그가 안 고쳐졌네 아직도. 오케이. 어, 스킬 조금 해. 이거 스킬 못 쓰는 거 아니? 또 이래 이거. 왜 이러는데 진짜. 아니 난 이게 이걸 원하는 게 아니었거든? 이거 뭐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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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laughs> 뭐야 뭐야. 방금 말라, 날아가는 거 실화임? 뭐지? 아니 일단 이런 버그가 있습니다. 뭐 플레이리 왜 저기에 뜨지? 제가 의지 히어로라고 어, 산타 한번 해봤거든요. 어, 뭐야 이거? <laughs> 어떻게 생긴 거야 이거? 시, 참 신기한 버그네. 오크가 왜 이렇게 높게 점프를 뛰지? 자, 풍차, 풍차. 오케이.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아니 분명히 이건 스킬이 아닌데 뭐야? 아니 분명히 나는 그걸 먹었는데 왜 저게 되지? 방출이라는 거. 그 펫 있죠? 그 나, 나비인데 이거 왜 이러지? 산타, 산타에 엄청난 버그가 있어. 이건 뭐지? 지금 엄청난 버그가 있는데요? 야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저, 야 스킬 뭔, 저게 뭔데 저거. 이거 참 신기한 버그네. 얍. 떨어지시. 뒤로 가. 뒤로 가. 뒤로 가 임마. 오케이. <laughs> 뒤로 간다. 또 뒤로 가. 야. 무슨 심한 버그가 이러, 이렇게 있어 이거. 이거 뭐예요 도대체? 뭐예요? 제 버그 풀, 풀리는 방법을 몰라가지고. 이거 진짜 버그 고쳐야 돼 이거. 스킬 쓰려고 해서 누르면은 작아 내 손가락이 커서 이래요. 진짜 이거 고쳐야 돼. 제가 해, 제가 그, 그 컴퓨터가 아니고 핸드폰이거든요. 어쩌다가 이런 버그가 생겼지? 메테오, 오케이. 메테오 먹었어. 스킬로 나왔어. 다시 다시. 예. 죽지 마. 오! 씨. 뭐야, 뭔데, 뭔데, 뭔데? 응. 자. 오케이.
오, 어렵겠는데? 이거 초고난도 아니에요? 님들 이거 초고난도 아니에요? 일반 맵이 초고난도인데? 초고난도! 초고난도 일반 맵! <laughs> 초고난도 일반 맵이다! 와, 초고난도 일반 맵! 어렵다. 어려워서 재미있다. 오, 뭔데, 뭔데, 뭔데? 이? 스킬을 못 쓰, 못 쓰는데? 어쩌다가 나는 이 버그가 걸렸을까? 뭐야, 뭐야. 바뀌는 거 어딨어? 이거 설마 이백 점이 저기, 저기 나를 쫓아온다. 아, 자, 설마? 아, 야야야, 야, <laughs> 무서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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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왔어. 뭐지요? 이 버그는? 그거 풀렸나? 아직도 안 풀리, 아직도 안 풀렸네? 죽었어! 아니, 도대체 이 버그 뭐죠? 이 버그 그렇게 해주세요. 그럼 저는 시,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